우리 리구리구 닭닭리구 구리구리 닭닭구리 짭길쭉, 그 짭길쭉의 주종은 프로토스 5시에 위치한 프로토스입니다. 1대0 리드하고 있는 레인 선수입니다. 7시에 위치한 테란 3, 2, 1 저리 화이팅! 저스틴 리버를 응원해주고 있는 트레베랭님, 그 저스틴 리버 7시에 위치한 테란입니다. 4인용 맵이기 때문에 1세트와는 다른 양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네커형아 어서오시고요. 확실히 중간에서 상대가 무려 7팩 타이밍이었는데 그 7팩 타이밍을 굉장히 침착하게 시간을 끌면서 막아내주면서 본인의 힘은 키우고, 그런 식으로 해줬기 때문에 2세트에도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레인 화이팅! 생크 더블? 설마. 아, 짓네요, 게이트. 생더블인 줄. 슈퍼 깨비스 엘론소. 근데 여기에다가 바락스 12넥입니다. 아, 그렇죠. 12넥. 테란도 쌩하면은 13컴인가 12컴인가. 그러니까 12 앞마당. 저그도 생더블을 하면은 12 앞마당. 네, 똑같죠? 네. 테란은 땡이죠. 테란은 땡하라고 하죠. 네. 땡땡땡. 코어 지어주면서 14 질럿을 찍지 않습니다. 노질러. 14 질럿을 찍지 않았고요. 테란은 가스 채취를 주면서 16팩. 여기는 아마도 그냥 무난한 뭐 21렉이나 23렉이나 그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아리양님 어서 오시고요. 빵빵띠 어서 오시고요. 아, 잠토스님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잠토스님 어서 오시고요. 동맘양아 어서 오시고요. 참치형아 어서 오시고요. 모두 모두 아이 반갑습니다. 어? 사업을 먼저 돌린 것 같은데 드라곤보다? 그런 것 같죠? 드라곤이 안 나와있죠 지금? 야, 그러면서 21넥 21 nexus. 설마 지겠어. 100만 네이비 만창단. 만창단 당. 이거 왜 안 잡아? 아, 무브 찍어놨나 보다. 그래도 잠깐만요. 아프디였거든요. 아프디? 아프디? 근데 토스가 dragoon을 뽑지 않고 먼저 사업 돌리면서 약간 배를 째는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이제 투드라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컨트롤만 조금만 삐끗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마린이 5마리이기 때문에 아스십이 함께 지금처럼 말이죠. 아직까지 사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 라군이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죽으면 안 돼. 이거 어차피 안 깨집니다. 사업 되면은 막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사업 됐나요? 됐네요. 근데 왜 안 쏴? 쏘죠. 이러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아까 근데 살짝 혹시 무리를 하다가 사원된 dragoon들이 한 마리가 먼저 잡혔다라고. 언덕 데미지 wow fantastic wow. Vulture는 속업이 되지 않아도 <laughs> 빠릅니다. 속업 vulture는 마하10이고요. 물론 FD였기 때문에 마당은 느립니다만 눈에 보였죠. 그렇죠. 눈에 보였으면 속업을 한 거고. 이렇게 올라가 주면서 아, 지금은 약간 무리 마인 심으려다가 예, 여기다가 심겠죠. 그래서 엠베 지어주면서 안에 들어가서 로보틱스를 확인을 했거든요. 예, 확인을 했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도 마당이 느립니다만 상대의 테크를 알고 있는 것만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엠베를 지어주면서 탱크를 위에다가 올려놨죠. 왜냐면 왜 상대의 로보틱스를 봤으니까. 그래서 예, 저거에 죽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피해를 입지만 않는다면 괜찮은 거고요. 토스도 지금 충분히 할만한 상황인 건 맞죠. 물론 아까 전에 순간적으로 오씨 컴퓨터 꺼버릴 뻔. 좀 옮겨야겠다 옆쪽으로. 발컨으로 컴퓨터 꺼질 뻔. 뭐 어쨌든 probe를 약간 일못하게 위로 뭉쳐주면서 probe 한 마리까지 잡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마당이 빨랐기 때문에, 그리고 dragoon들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리버는 아니네요. 리버는 아니고 셔틀만 둥둥 떠서 투드라인가요? 3렙을 빨리 째주고 있고요. 무언가 노림수가 있는 것 같은데, 오오오오, 괜히 뚜까 맞았어요. 그냥 서치 느낌으로 한 것 같아요. 근데 다 뭐가 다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서치 개념으로 쓴 것 같은데, 아, 다 있네요. 원질, 투질, 쓰리질, 포질 뚫기 각을 봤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게 통 하나요? 통 하나요? 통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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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아저씨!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근데 생각보다 차이가 안 나는데요? 6팩? 6팩 starport? 3렉 5게이트 템테크. 이거 6팩 타이밍이, 아, 근데 이게 잡히면 안 되는데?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탱크가 부족해가지고 6파크 타이밍을 나가도 힘이 약하죠. 어? 근데 많이 밟는다. 얼렐레.
6파크 타이밍을 나가고 싶어도 나가기가 좀 빡세요. 탱크가 좀 한 두 마리 정도만 더 살아 있었으면 나가볼 법 했는데 지금은 그냥 버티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A머리도 안 들어가고 있죠. A머리를 이제야 짓고 있기 때문에 공일업도 아니고요. 일단 언덕까지는 마인과 함께 어떻게든 사수를 하면서 6시를 먹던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정면 쪼이기는 진짜 이거 안 됩니다. 아, 이걸 이렇게 타이밍을 이렇게 나온다고? 탱크 3마리로 이게 맞습니까 이거? 탱크는 세서 되는가? 아, 이거는 제가 보기엔 좀 무리한 선택 같은데요. 쪼이고 있는 건 좋습니다만, 야, Dark Templar. 그래요. 이게 쪼여질 수가 없죠. 아무리 그래도. 차라리 뒤에서 이쪽에서 요렇게 좁은 곳을 이렇게 해가지고 언덕과 함께 막는 게 아니라면, 뭐야 이거 Dark Templar. 스캔이 아직, 스캔이 아직 없었네요. 그래서 하나 더, 아, 이 다크는 할 거 다 했고요. 아, 지금 2세트 경기도 분위기가 점점 점점 레인 선수한테 가는데요. 네. Zealot? My life for Aiur. Wow. 깨끗한 폴러네요. 어쨌든 토스도 전판이랑 똑같습니다. 3가스는 8, 그렇죠. 지금 좀 조금, 아주 조금 늦긴 했는데, 이런 거 신경 쓴다고, 이런 컨트롤 같은 거. 3가스를 최대한 빠르게 파주면서 3가스의 그 부유한 가스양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테크를 올리면서 업그레이드와 함께 그리고 여차하다간 4넷까지 먹어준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거거든요. 지금 전판이랑 약간 비스무리해졌는데 그나마 나은 건 테란이 테크가 있다라는 거? vessel이라든가. 전판보다 테란이 안 좋은 거는 업그레이드가 좀 느리다는 거. 13분가량이 지나가고 있는데 공일업도 안 됐어요. 이거는 굉장히 느린 겁니다. 물론 시작이 FD였고 이후에 피해를 조금 받았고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좀 느려요. 뒤에 zealot인가요? 올라오려고 순간적으로 할 때 혹은 6시를 먹으려고 할 때 덮치겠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들어가지고 있는데 과연 1질, 2질, 3질, 4질 내려주면서 이 zealot 부대가 들어가고 있으니 dark templar까지 과연 들어가지고 있는데 뚫어낼 수 있을지 뚫어낼 수 있을지 뚫어낼 수 있을지 뚫어낼 수 있을지 뚫어내는 분위기인데요. 와, 레인 선수 진짜 잘하네요. 이번에는 무리하지 않았어요. zealot만 소모를 시켜주고 소모될 때 잠깐만, 앞마당 3kill. 야, 확실히 이런 견제나 dropship 플레이는 굉장히 잘해주고는 있는데 이 굵직굵직한 한방 싸움에서 계속해서 토스가 이겨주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토스가 이기는 구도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와, 잠깐만, 레인 선수가 생각보다도 더 잘합니다. 어쨌든 멜티어에서 엊그제 준우승을 차지한 저스틴 비버 선수에게 이 정도까지 강한 압박을 줄 수 있다라는 거는 오, 끄덕끄덕 짱 잘하네요. 아, 이거 견제를 당했어가지고 이 가스를 한 마리로 캐는 거를 아마 모를 겁니다. 정신이 없어서. 이러면 사실상 가스통은 3개인데 2.3 가스죠? 예. 2.3 가스이기 때문에 신경 써줘야 합니다. 근데 이거 웬만해서는 신경 못 써요. 예, 웬만해서는. 리콜 리콜 갑니다. 하지만 vessel이 있고 반응 EMP 반응 못했어요. 못했어요. 비상!
비상입니다. 위 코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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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라 말려. 시간 다 끌려요. 심지어 피해도 입어요. 이대로 아마도 2대0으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팩토리도 하나가 날아가고요. 만창해설의 선구자 빵빵씨가 보고 있는데, 빵빵씨가 보고 있는 앞에서 이렇게 털린다고요. 아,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 토스 인구수는 계속해서 200 가까이가 유지되고 있는데 테란은 어느덧 100 아래로 떨어지고야 말았고요. 아직도 정리가 안 돼요. 아직도 정리가 안 돼요. 아직도 정리가 안 돼요. 큰일 났어요. 인구수 거의 2배가량가 나고 있고요. 한시 라인을 토스가 다 먹어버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분명히 세워놨는데 베스를 말이죠. 아, 이제는 극복할 수 없는 차이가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극복하기가 어려워요, 이제는. 리콜 한 번 더. EMP를 쐈는데 예약 리콜이 되어버렸네요. Defensive 걸어주면서 막아보려고 해주고 있지만은 이제는 더 이상 힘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저스틴 리버고요. 이렇게 레인 선수가 2대 0으로 앞서 나가기 일보 직전. 야, 이 정도면은 굉장히 빡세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의 경기에서는. 와, 생각보다 이기기 빡센데. 이제는 뽑아서 어택땅만 찍어도 되죠. 토스 입장에서는. 예. 손해를 보더라도 이제는 200 채워지면은 어택땅, 그러니까 전부 다 갈무리해서 200 채워지면은 어택땅, 200 채워지면은 어택땅, 200 어택, 200 어택, 2 어택, 2택, 2택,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이크, 에크 해주면 되는 겁니다. 리콜인가요? 리콜인가요? 멀티의 리콜인가요? 아하, 승부에 쐐기를 박습니다. GG 버텅 어서 오시고 이렇게 2대 0으로 앞서.